어, 십삼 번 볼게요. <clears throat> n, 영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을 오엔이라고 하자. 그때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나고 일, 사분면과 접하는 직선의 기울기를 에이엔이라고 하자. 어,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죠. 음, 그러니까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두 점의 좌표를 알 때 또 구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이 나왔을 때 구할 수가 있죠. 어, 그 길이를 알 때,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 얘 가지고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문제에서는 요게 유리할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려놓고 원이 있어요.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죠. 음, 여기가 n, 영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뭐 마이너스 일이라고 할게요. 여기서 접선을 긋는 거죠. 이렇게 접선을 긋고 여기를 이어주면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다. 그럼 자연스럽게 접선이니까 구십 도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를 세타라고 두겠습니다. 그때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고 빗변의 길이가 n 플러스 일이 돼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일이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 있는 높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높이를 구해보자고. 직각삼각형을 그릴게요. 높이가 아니죠? 밑변이죠.
이 상태인데 얘가 n 플러스 일이고 일이에요. 그러면 얘의 길이를 x라고 합시다. 그러면 n 플러스 일의 제곱, 얘는 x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x제곱은 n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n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일 텐데 당연히 플러스가 선택되겠네요. 그러니까 탄젠트 세타라는 건 x분의 일이 되어서 얘가 기울기일 텐데 이 값이 음, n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됩니다. 그죠? 그러네요. 그래서 두 번째 시그마 n은 일부터 오까지 an의 제곱인데 얘는 n은 일부터 오까지 여기 또 인수분해가 되죠. 제곱해서 들어가면 됩니다. n 마이너스 일, n 플러스 일분의 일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제곱해주면 되죠. 그러면 얘는 시그마 n은 일부터 오까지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다시 통분해주면 어 보자. 그 분자에 이가 나오죠. 그래서 앞에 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에 일부터 대입해 볼게요. 아이씨, 일 대입하면 영 나오는데. 어, 아니네. 잘못했네. 보자. n에 n 플러스 이죠. 그러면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써주면 여전히 분자에 이가 나오죠. 다시 통분해보게 되면 그래서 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됩니다.
일부터 대입해보면 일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플러스 오분의 일. 그 다음에 뒤에 거에도 일부터 대입해보면 삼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육분의 일, 칠분의 일. 그러면 얘들을 <clears throat> 빼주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날아갈 겁니다. 어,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값이 이분의 일에다가 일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육분의 일 마이너스 칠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네요. 아, 징글징글하노. 그럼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십이분의 사십이 플러스 이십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칠이죠. 계산해주면 이 곱하기 사십이분의 보자, 육십삼에서 십삼을 빼니까 오십인가요? 그러면 사십이분의 이십오가 나오겠네. 그러면 답이 삼 번이 되겠죠. 음, 넘어갈게요.